안녕하세요. 성경 필사를 돕기 위한 효과적인 쓰기 방법과 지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필사 전 기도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세요. 성경 필사 전에는 항상 말씀의 오묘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로 시작하세요. 내게 성경을 쓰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신앙적 결단과 성령의 감동하심에 따라 믿음의 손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써야 합니다. 두 번째, 필사할 성경을 먼저 읽어보세요. 필사할 성경을 먼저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한 후 필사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베껴 쓴다는 자세를 가지고 옮겨 써서는 안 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쓰는 가운데 구절구절마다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합니다. 셋째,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해보세요. 성경을 쓰는 과정에서 성령이 임재할 때는 쓰기를 중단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필사 행위가 성령의 역사를 방해하지 않도록 해야 하며 또한 은혜와 감동받은 내용은 즉시 메모해 두었다가 간증, 소감문을 쓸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넷째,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경건한 자세로 필사하세요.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내게 성경 필사를 할 수 있도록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고 결단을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경건한 자세로 쓰기에 임하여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성경 필사를 마친 후 깨달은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으로 가져보세요. 성경 필사를 마친 후에는 그날 하루 쓰면서 깨달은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5월부터 시작되는 성경 필사, 화이팅!